철이 녹아내리는 천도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우리는 한계를 다시 정의하기로 했습니다. 세계 자주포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하던 독일의 판저하우비츠와 미국의 팔라딘조차 멈춰 섰던 그 지점에서 대한민국은 오십 퍼센트 더 긴 수명과 더 강력한 연사 속도라는 불가능한 과제에 도전했습니다. 최근 영국 차기 자주포 사업 현장에서 공개된 K nA2의 위용은 단순히 개량형이라는 단어로 설명하기엔 부족합니다. 그것은 차라리 기존의 모든 상식을 무너뜨리는 거대한 기술적 도약에 가까웠습니다. 전 세계 군사 관계자들이 경악한 이유는 화력뿐만이 아닙니다. 사람이 사라진 포탑과 거친 환경에서도 묵묵히 제 성능을 발휘하는 압도적인 신뢰성, 그리고 천오백 발을 쏴도 끄떡없는 특수 포신 기술은 이제 K-방산이 추격자가 아닌 선도자의 위치에 섰음을 전 세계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 거대한 격차를 만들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강철보다 뜨거운 의지가 만들어낸 천오백 발의 기적, 그 이면에 숨겨진 놀라운 진실을 깊숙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다음으로는 병사가 사라진 자리에 기술이 들어찬 무인화 포탑의 혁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겠습니까? 과거 다섯 명의 승무원이 유기적으로 움직여야만 비로소 포탄을 날려보낼 수 있었던 좁고 뜨거운 포탑 내부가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성공한 고반응 화포 자동화 기술은 단순히 기계가 포탄을 옮기는 수준을 넘어 장약의 장전과 신간 조절까지 모든 과정을 완전 자동화의 영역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기존 K nine 자주포에서는 포탄을 나르는 일은 자동이었을지 몰라도 화약을 집어넣고 폭발 타이밍을 맞추는 일은 여전히 병사들의 거친 숨소리와 땀방울이 필요한 수작업이었습니다. 하지만 K nA2는 이 모든 과정을 무인화함으로써 탄약수 두 명의 자리를 기술로 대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력을 줄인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인구 절벽과 병력 부족이라는 거대한 시대적 난제를 국방 기술로 정면 돌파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깊습니다. 실제로 인원이 줄어들면 전투력이 약해질 것이라는 우려와 달리 완전 자동화된 시스템은 지치지 않는 정확함으로 분당 최대 열 발이라는 경이로운 발사 속도를 구현해냈습니다. 이는 기존보다 일 두 배나 향상된 수치로 단 한 대의 자주포가 쏟아붓는 화력이 과거 한 개 포대와 맞먹는 수준에 도달했음을 의미합니다.
좁은 철갑 안에서 무거운 포탄과 장약을 나르며 사투를 벌이던 병사들의 헌신적인 과거를 기억하는 이들에게 이 무인화 기술은 단순히 기계적 진보를 넘어 우리 아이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더 가치 있는 판단에 집중하게 만드는 휴머니즘의 실현이기도 합니다. 이제 텅 빈 포탑은 기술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적의 심장을 겨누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포탑을 비우고 속도를 높이면서 마주하게 된 또 다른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폭발적인 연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상상을 초월하는 열기였습니다. 우리는 이 뜨거운 열기를 제어하기 위해 강철의 한계에 다시 도전해야만 했습니다. 다음으로 포신의 수명을 획기적으로 늘린 크롬 도금과 둔감 화약의 비밀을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강철의 한계를 시험하는 전장의 중심에서 포신은 무기의 생명과 직결되는 핵심 부품입니다. 일 분에 열 발이라는 가공할 만한 속도로 포탄을 쏟아낼 때 포신 내부가 견뎌야 하는 마찰과 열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기존의 강철 포신은 약 천 발 정도를 발사하면 내부 강선이 마모되어 정밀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연구진은 포신 내부에 특수 크롬 도금 기술을 적용하여 이 수명을 천오백 발까지 무려 오십 퍼센트나 향상시키는 기적을 일궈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교체 주기를 늘린 것이 아니라 치열한 교전 상황에서 정비 시간 없이 더 오랫동안 화력을 유지할 수 있는 압도적인 지속 전력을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둔감형 모듈 장약 기술을 결합했습니다. 과거에는 뜨겁게 달궈진 포신에 장약을 넣으면 의도치 않은 폭발이 일어날 위험이 있었지만 우리가 개발한 둔감 화약은 외부 충격이나 고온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오직 사격 신호에만 반응합니다. 덕분에 K I A 투는 포신이 빨갛게 달아오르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주저 없이 방가소회를 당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독일이나 미국의 기술진조차 포신의 열기 때문에 사격 속도를 제한할 때 대한민국은 기술적 신뢰를 바탕으로 더 빠르고 더 강하게 적을 압도하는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과 실패를 거듭하며 포신을 깎고 다듬었던 이름 모를 연구원들의 고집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결과입니다.
강철은 차갑지만 그 강철을 담금질한 사람들의 의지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기에 우리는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천오백 발의 내구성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완성도는 이제 하드웨어를 넘어 승무원의 생존과 직결되는 환경 제어 시스템이라는 또 다른 혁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무더운 전장 속에서도 승무원의 전투력을 유지시키는 에어컨과 양압장치의 비밀에 대해 들어보시겠습니까? 여름철 작전 중인 자주포 내부는 거대한 엔진이 뿜어내는 열기와 외부의 뜨거운 태양열이 합쳐져 마치 사우나와 같은 육십 도 이상의 극한 환경으로 변합니다. 이러한 지옥 같은 온도 속에서는 제 아무리 강인한 정신력을 가진 병사라 할지라도 집중력이 급격히 저하되고 판단력이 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 군은 오랫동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심해왔지만 전력 생산의 한계와 비좁은 내부 공간, 그리고 막대한 예산이라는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왔습니다. 하지만 K nine A two에 이르러 우리는 이 난제를 완벽하게 풀어냈습니다. 포탑의 완전 자동화로 확보된 여유 공간에 고성능 보조 동력 장치와 냉방 시스템을 탑재함으로써 이제 우리 병사들은 쾌적한 환경에서 오직 전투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단순히 시원한 바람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이 시스템은 화생방전 상황에서 승무원의 생명을 지키는 양압장치와 직결됩니다. 양압장치는 차체 내부의 기압을 외부보다 높게 유지하여 오염된 공기나 미세한 방사능 낙진이 내부로 침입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첨단 방호 기술입니다. 특히 화생방 무기 위협이 상존하는 한반도 지형에서 양압장치가 탑재된 기갑 장비는 아군의 생존성을 결정짓는 최후의 보루와 같습니다. 과거에는 전력 부족으로 인해 장비 보호에만 급급했다면 이제는 장비를 운용하는 사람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하는 것이 곧 전투력의 핵심이라는 철학적 전환을 이룬 것입니다. 노르웨이의 혹한 속에서도 유독 한국의 케이 투만이 시동을 걸고 작전에 투입되었던 그 신뢰성은 이제 열대와 사막, 그리고 화생방 오염지대에서도 변함없이 발휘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무기는 사람을 죽이기 위한 도구이지만 대한민국의 기술은 그 무기를 다루는 소중한 우리 병사들을 먼저 살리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려와 기술의 조화는 K nA two가 왜 세계 시장에서 명품을 넘어 표준으로 대접받는지에 대한 가장 명확한 답이 될 것입니다. 이제 기술적 완성을 넘어 K-방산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전략적 위상을 갖게 되었는지 그 마지막 이야기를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과거에 우리는 선진국의 무기체계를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며 뒤를 쫓기에 급급했던 추격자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K nA two가 보여주는 기술적 성취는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 자주포 시장의 판도를 뒤흔드는 게임 체인저이자 새로운 글로벌 표준으로 우뚝 섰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저렴해서 선택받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영국과 폴란드, 그리고 호주와 중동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가 우리 무기에 열광하는 이유는 가성비를 넘어선 압도적인 성능과 그 어떤 가혹한 환경에서도 멈추지 않는 철저한 신뢰성 때문입니다. 특히 저위력 핵무기와 생화학 무기의 위협이 현실화되고 있는 현대전의 양상 속에서 K nA two가 갖춘 양압 장치와 자동화 시스템은 국가의 전략적 자산으로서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지닙니다. 독일의 명품 자주포조차 거대한 덩치와 복잡한 정비성 때문에 주춤할 때 한국은 현장의 목소리를 즉각 반영하는 유연함과 빠른 공급 능력으로 세계 시장의 절반을 점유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방산 수출을 넘어 대한민국이라는 브랜드가 전 세계 안보 동맹의 핵심 파트너로 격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만든 자주포가 유럽의 평원을 누비고 사막의 모래바람을 견디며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는 방패가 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커다란 자부심을 안겨주기에 충분합니다. 방산의 역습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우리는 단순히 무기를 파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생존의 노하우와 평화를 지키는 기술적 철학을 전 세계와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리적 요충지에서 끊임없는 위협을 극복하며 쌓아온 우리의 실전 경험이 녹아든 K nA two는 이제 그 어떤 강대국도 무시할 수 없는 대한민국 국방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밤낮 없이 연구에 매진해온 수많은 엔지니어와 현장 관계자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거대한 여정의 마침표를 찍으며 대한민국 국방 기술이 나아가야 할 진정한 종착역이 어디인지 되새겨보려 합니다. 마지막으로 K-방산의 여정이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의미와 미래 비전에 대한 감동적인 마무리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K nine A two의 포신은 천오백 발을 견뎌내지만 그 뒤에는 수만 번의 실패와 좌절을 견뎌낸 이름 모를 연구원들의 뜨거운 의지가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목격한 기술적 진보는 단순히 차가운 강철과 복잡한 회로의 조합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열악한 환경에서도 소중한 우리 병사들을 지키겠다는 약속이며 스스로의 힘으로 평화를 지켜내겠다는 국가적 자존심의 결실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누구도 가보지 못한 무인 자주포의 길을 열며 전 세계 방위 산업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K nine A two가 뿜어내는 거대한 포성은 우리가 더 이상 누군가의 도움에 의존하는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의 자유와 평화를 지탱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음을 알리는 승전보와 같습니다. 무기는 사람을 향하지만 그 무기를 만드는 마음은 결국 사람을 보호하는 곳을 향해야 한다는 진리를 우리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천오백 발의 기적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에 불과합니다. 대한민국 국방기술이 써 내려갈 다음 페이지에는 또 어떤 놀라운 도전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 기술에 대한 확신과 여러분의 자부심이 함께한다면 K-방산의 여정은 멈추지 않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할 것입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통찰과 깊이 있는 분석으로 우리 국방의 내일을 기록하는 여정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우리 기술을 완성하는 마지막 한 조각입니다. 대한민국 국방의 더 큰 미래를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